안녕하세요. 지금 우리들은 노아에 대해서 몇 편의 영상을 통해서 그의 행적을 통해서 지금 우리는 노아는 예수님과 닮은 꼴이다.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시기 위한 쓰임을 받은 종이다. 이렇게 우리는 계속 어, 상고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광야를 지나 율법의 시대를 지나 끝말에 지금 음, 여호수아와 갈렙이 등장하는데요. 모세의 시대는 지나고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이후에 나온 대장이 여호수아입니다. 근데 여호수아만 나오지 않고 여기서 친구라고 해야 할까요? 갈렙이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성경에서는 이 두 명이 나올 때는 좀 의미가 큰데요. 어, 왜 꼭 세 명도 아니고 두 명이 있을까? <laughs> 왜 한 사람만이라도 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궁금증이 생기죠. 음. 제가 지금 이 영상을 만들 때에 어, 마음적으로는 어, 대본이 있지만 사실은 대본이 없습니다. 어, 그래서 조심스럽게 징검다리를 건너듯이 어, 말이 늦어질 수 있고 그런 경향이 있는데요. 영상의 배속을 한 일 점 오로 놓고 보시면, 들으시면 조금은 답답한 그런 것들이 사라질 것이라고 봅니다. 왜 한 사람도 아니고 세 사람도 아니고 꼭 그 정말로 그 어떤 클라이막스에서는 왜 둘이 나올까? 이것도 하나의 진짜 음, 하나님의 숨겨놓은 복음입니다. 복음. 어, 성경에서 이걸 또 발견도 해야 하는데요. 어, 예수님이 남편이라고 하면 우리는 아내들이라고 얘기도 하잖아요. 신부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왜 꼭 아브라함에게는 사라가 있었을까요? 생각을 한번 해봐야 합니다. 어, 노아의 홍수에서 방주는 예수님을 표현한다고 그랬는데 그 방주에 노아의 가족들이 탔지만 그러나 거기에 주인공은 노아입니다. 노아. 다른 가족들들은 믿음이 옅었다 저렇다 당대의 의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고 음, 방주를 짓는데 헌신했고 또 조명, 이 조명을 받고 있는 사람은 노아입니다. 그러면 쉽게 방주는 예수님이다라고 하고 거기에 탄 방주에 탄 노아는 구원을 받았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어, 노아는 아, 믿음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노아였습니다. 오늘 민수기 십사 장 육 절에 보니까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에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여호수아와 갈렙. 여기서 여호수아는 예수님을 예표합니다. 어, 예수라는 그 이름과 같은 이름이죠. 음, 그러면 갈렙은, 여호수아는 음, 갈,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갈 음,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셨는데 여호수아를 잘 따라간 갈렙이 들어가게 됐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여기서 주인공은 여호수아입니다. 어, 여분네 아들 갈렙은 믿는 신자를 얘기를 해요. 노아와 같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는 신자를, 성도를 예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오늘 말씀에 같이 보면은 여호수아를 추종하는 자만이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갈렙이 여호수아의 뜻을 동의하고 마음으로 믿고 그의 뜻에 따라 자기들, 자기를 아, 음, 헌신한 갈렙이 거기에 들어가게 된 거예요. 어, 여호수아의 지금 십사 장 육 절서부터 십일 절까지 이렇게 쭉 보면 아, 이것도 예수님의 행적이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땅에 대한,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서 이루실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예수님의 입을 통하여서 말씀하시고 이적과 많은 행함으로 그들에게 표적을 보여주었지만 그들이 그 표적을 믿지 아니하고 그냥 육신의 배만 불리는 표적을 보지 못했다는 거죠.
부자와 나사로에서도 봐도 예수님께서는 마지막까지도 부활하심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증거를 했습니다. 근데 그들은 그것도 믿지도 않았고 또 모세가 한 말도 믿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꼭 예수님의 발자취와 똑같죠. 노아 그 삶, 삶과 그 사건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귀중한 교훈을 주시고 또 바울은 거기 그 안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발견하고 또 우리에게 지각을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신 것을 성경을 통해서 풀이 이렇게 어, 감동으로 우리에게 남기셨는데, 여호수아와 갈렙의 이들의 삶, 이 여기 지점에서 누구는 들어가고 누구는 못 들어간다는 것이 여기에서 판가름이 나죠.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구원자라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실 건데, 어, 우리는 가나안 땅으로 지금까지도 많은 약속한 그 땅을 우리에게 준다라고 우리가 지금 눈앞에 왔는데, 아, 이것을 왜 안 들어가냐 하는 거죠. 저것은 우리 건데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 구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그 요한계시록에도 있죠. 요한계시록 칠 장에 보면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라고 예, 말씀을 하잖아요. 아, 또 어린 양에게 있도다 이렇게 고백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죠. 또 여호수아와 갈렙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던 것 같이 우리에게도 이제는 성령의 이끌림으로 인하여서 지각을 주셔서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하여서 그 땅에 지금 들어가 있는 자들입니다. 광야를 지나 하나님의 땅으로, 은혜의 땅으로. 예수님께서 오시고 나서 그 시점은 이 여호수아와 갈렙의 그, 그 시점과 같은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율법의, 율법의 마치, 그 마지막 율법을 예수님께서 이루시고 예수님께서 이루어놓은 것에 대한 부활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믿고 하나님의 자녀된 성령의 시대에 성령님으로 인도함을 받는, 또 하나님의 것들을 이해하고 예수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양식을 먹어가며 일용할 양식 속에 우리가 하루하루를 삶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지금 우리들의 삶이고 지금 우리들 삶에 이루어진 것이죠. 이게 구원을 받은 자들의 삶입니다. 아, 오늘은 세 가지를 생각해 봤습니다. 하나는 노아 시대를 우리가 보면서 방주에 들어간 노아, 방주는 그리스도를 예수님을 예표한다겠는데 예수님 안에 구원이 있다라는 것을 봤고, 여호수아와 갈렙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했던 것은 여호수아는 예수님을 예표하는데 그 여호수아를 가까이 가까이 따라갔던 갈렙이 하나님의 은혜로 같이 들어가는 영광을 얻었죠. 우리가 그 예수님을 따라가는 자들입니다. 예수님 시대에 예수님께서 많은 증거들을 하셨지만 그 이스라엘 민족들은 예수님을 거역했죠. 영접하지도 않고 예수님을 돌로 치려 하고 또 이방인들의 손을 빌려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하나님의 제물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제물이 되었죠. 어, 그들은 예수님을 아, 아, 장자를 죽여서 저 그 포도원을 우리가 가지자라고 했는 그 어, 얄팍한 지식이, 지혜가 하나님의 계획된 것이었죠. 어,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의 삶 속에 함께 하시고 역사하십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체크가 저에게는 많은 힘이 됩니다. 듣는 모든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